안녕하세요. 클로봇 주주님도 반갑습니다. 오늘 1월 9일 금요일 오전 5시를 지나고 있는 이른 아침 시간입니다. 자, 어제 우리 클로봇은 전거래일 대비 약 3.7%가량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57,000원의 종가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일봉 차트를 이렇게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어제 종가는 이렇게 기준선을 지지받으면서 이탈 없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미 우리 클로봇은 제가 중장기 추세라고 말씀드렸던 22EMA 선, 여기 노란색 선을 6일날 장중에 이렇게 이탈을 했고요. 그 이후로도 추가 하락이 계속 이틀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자, 오늘 9일까지 해서 2026년도 CES 행사가 끝이 나게 됩니다. 그동안에 우리 로봇 관련 테마주들, 젠슨황의 한마디, 그리고 현대차 한마디 한마디에 관련 종목들에서 급등이 나오기도 했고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온 테마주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클로봇 같은 경우는요, CES 행사가 진행되는 기간 내내 이렇게 주구장창 밀리기만 했습니다. 그 이유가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것은 바로 CES 효과가요, 주로 하드웨어, 물리 로봇 관련 쪽으로만 부각이 됐기 때문입니다. physical AI, 휴머노이드 로봇 등 실물 로봇을 시연을 하면서 현대차라든가 보스턴 다이너믹스 로봇이 공개됐습니다. 여기에 분명히 우리 클로봇의 소프트웨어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소프트웨어는 눈으로 볼 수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원익, 엔비디아 관련 로봇 부품 산업용 로봇주들이 CES 모멘텀으로 실제 상승 흐름이 나왔지만 그런 것들은 거의 대부분 다 물리적 로봇 하드웨어 쪽이 먼저 자리를 잡을 수 있다라는 시장 분위기와 함께 급등이 나온 겁니다. 왜냐하면 로봇의 하드웨어 쪽은 즉각적인 투자자들의 실물 확장 기대감으로 매수세를 붙이는데, 반면 이제 AI 로봇 소프트웨어는 눈으로 볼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실적 수익 연결고리가 약하다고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물리 로봇 관련 테마 대 소프트웨어 중심 로봇 테마는 시장이 보는 투자 매력 자체가 다른 건데요. 예를 들면 글로벌 기업들도 CES에서 로봇용 AI 로드맵을 발표했지만 실제적으로 엔비디아 주가조차도 로봇 발표만으로 크게 반응을 얻지 못했습니다. 이는 AI 로봇 테마 발표가 임박했어도 실제 매출 실적으로 이어질지가 불확실하다. 이런 심리가 소프트웨어 중심 종목 약세에 반영된 건데요. 이는 클로봇뿐만 아니라 해외 사례도 비슷한 현상이 이 기간 내에 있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도 CES 로봇 발표에도 불구하고 일부 AI 로봇주 주가는 소폭 반등 또는 중립적 움직임이 나왔지만 소프트웨어 실적 연결 약한 종목은 상대적으로 비선호 현상이 나오면서 차별적으로 반응하고 있는 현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CES 2026 기간에도 클로봇이 계속해서 하락만 나왔다라는 이유는 단순히 로봇 테마에 묶여서라기보다는요, 로봇 소프트웨어 중심 주식이라는 특성상 CES 뉴스가 즉각적인 매출 실적 모멘텀을 받아들여지기는 어려웠기 때문이고, 거기다가 이제 테마 과열로 차익 실현 압력이 동시에 여기서 지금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 이렇게 곤두박질을 치고 있는 현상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 현상이, 이 하락세가 언제까지 유지가 될 것이냐, 이 하락세가 지금 현재 완전히 중장기 추세를 무너뜨린 거냐, 훼손한 거냐라는 것을 좀 우리가 판단을 해봐야 되지만, 이것을 진짜 도망칠지, 메인 비중까지 다 팔고 도망을 칠지, 아니면은 메인 비중은 좀 유지하면서 다음 상승을 기대할지 우리가 결정을 좀 해봐야 되는데요. 제가 한마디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 제가 분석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생명선 중 하나가 바로 이 기준선입니다. 이 기준선을 하향 이탈한다. 그러면 제 경험상 이는 단기 추세의 명백한 훼손을 의미하고 1차 경고 신호입니다. 왜냐하면 기준선은요, 중기 추세의 무게중심인데 이 중심이 무너졌다는 것은 상승의 힘이 완전히 소진되고 하방 압력이 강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를 다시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은 지금 현재 캔들이 아랫꼬리가 기준선에서 지지받으면서 계속 어제 차트 흐름도 기준선 위에서 종가가 마감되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9시부터 정규장이 개장을 할 텐데요. 오늘 흐름에서 이 기준선을 계속해서 지지받는 흐름, 지지받으면서 소폭 반등이 나온다던가 아니면 지지받으면서 또 종가 마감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주가는 여전히 상승 추세에 대한 힘이 남아있음을 의미합니다. 추세는 많이 약화되었지만 전환 가능성은 아직 가지고 있다. 그쵸? 하락 중이지만 단기 구조가 약하다고 해서 완전 약세로 전환된 건 아니다. 이렇게 좀 정리해드리고 싶고, 이건 흔히 말하는 우리가 추세는 살아있지만 힘이 빠진다는 흐름, 이렇게 좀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기가 바닥이냐, 이제 더 이상 안 빠지느냐, 여기 기준선만 잘 지켜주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추가 진입 기회로 가져가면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요. 제가 봤을 때는 제일 베스트는요, 이 기준선 위에서 계속해서 매물 소화를 하면서 거래량이 충분히 이 이상 조금 더 줄어든다면, 평균 거래량 대비 30%에서 40%가량까지 줄어든다면 클로봇의 주가가 이제 매물 소화를 거의 다 하고 바닥을 다지고 다시 반등을 준비하는 그런 에너지를 다 모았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우리 이때의 그쵸 거래량을 한번 보시면 주가가 이렇게 하락세를 이어가다가 점점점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거래량이 완벽하게 줄어들면서 평균적인 거래량 대비 30에서 40%까지 줄어들었을 때 주가는 바닥을 만들고 다시 이렇게 거래량이 소폭 상승하면서 반등에 성공을 하는데요. 지금 현재 거래량을 보시면은 여기 그쵸? 이때 거래량보다는 살짝 많습니다. 그쵸? 완벽하게 지금 이때처럼 바닥을 만들었던 구간처럼 거래량이 줄어든 건 아니기 때문에 주가가 하루 이틀 더 이렇게 옆으로 기어가는 횡보 또는 소폭 하락이 더 이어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락 추세가 완전히 멈췄다는 그런 시그널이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저는 아직 추가 진입 전략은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클로봇 영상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 단독 영상 올려드릴 때도 여러분 뭐 진입 기회라든가 아니면은 매도 타이밍, 매수 타이밍 잡으실 때 가격을 보고 잡으시면 안 된다. 이러면 이미 늦는 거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고, 우리는 가격 말고 거래량을 먼저 보시면서 선대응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거래량과 그리고 우리 클로봇의 주가를 계속 움직이고 있는 주포 세력이 어딘지를 좀 살펴보셔야 되는데, 클로봇은 우리 외인들이 보유 비중을 많이 갖고 있으면서 주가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인들의 비중이, 보유 비중이 줄어드느냐 아니면 유지 중이냐 빠지고 있느냐를 좀 보시면서 거래량도 함께 체크하시면은 가격이 움직이기 전에, 급락과 급등이 나오기 전에 우리가 먼저 같이 이 세력들과 움직일 수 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그거를 볼 수 있는 방법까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우리 클로봇 갖고 계신 주주님들 오늘 금요일에도 올바른 방향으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이 화면 밑에 보시면은 엄지척 그림이 있습니다. 좋아요 꼭꼭 지금 바로 잠시 이렇게 멈추시고 일시정지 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 아직 안 되셨으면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계속 이어가기 전에요. 제가 우리 2026년도 새해부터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100만원 시드머니로 7개월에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1월달 한 달간 여러분들께 참여 기회 드리고 있으니까 100만원으로 7개월 동안 1억 만들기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로, 그쵸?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에 1억이라고 우리 목표가 1억이라고 적으셔서 참여 요청해 주시면은 우리 스태프들이 여러분들께 한 분 한 분 도움드리면서 프로젝트 참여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물론 무료 참여고요. 자, 어떤 프로젝트인지 제가 잠깐만 1분 동안만 한번 안내해드리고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초기 자금은 100만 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100만 원 다 갖다가 박으시라는 게 아니고요. 만약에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투자금이 200만 원이 있다고 하면은 100만 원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단기 투자 목적으로 쓰시고 나머지 50%인 100만 원만 초기 자금 7개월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다가 좀 넣으시면 되시겠습니다. 월 수익률은요, 최소 제가 100%를 만들어 드릴 겁니다. 뭐 이게 어렵다고 느껴지실 수 있는데 하루에 한두 종목으로 2.4% 이상씩만 수익률을 여러분들께 제가 달성해 드리면 한 달이면 100% 수익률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고요. 그런데 매일매일 2.4% 이상씩 수익을 낼 수 있느냐? 또 그렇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생각했던 만큼 수익률이 좀 나오지 않는 종목들은 빠르게 제가 매도 사인을 드릴 거고, 하루에 한두 개 중장기 가치주를 매일 추천드리겠지만 손실이 난 만큼 한 종목을 더 추천드리면서 손실 부분을 메꿔드리고 1, 2.4% 이상의 수익률을 지켜나갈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밑에 있는 이 규칙도 꼭 지켜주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매수 매도 타점 꼭 지키셔야 되고, 두 번째는 제가 여러분들께 한두 종목 드리는 거 꼭 분산으로 투자해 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규칙이 가장 중요한데요. 원금에다가 수익까지, 그쵸? 함께 다 같이 다음 달에 재투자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월별 잔고 예상을 좀 할 수 있냐면요. 1개월 차 100만 원으로 다음 달 200만 원을 만들 겁니다. 월 수익률 최소 100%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200만 원을 만든 뒤에 우리 2개월 차에는 원금과 이자까지 합쳐서 200만 원을 그대로 고스란히 다시 재투자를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7개월 차에는 1억 이상의 우리 목돈을 만들 수 있는데요. 뭐 정확하게 매달 100% 목표 수익률을 달성을 한다면 1억 2,800만 원이 되겠지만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제가 좀 러프하게 7개월 동안 1억 만들기 프로젝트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이 프로젝트에 나도 좀 참여해보고 싶다. 그쵸? 여러분들 누구나 무료로 참여해 주실 수 있으십니다. 여러분 신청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 지금 여기에 전화번호 하나 보이고 있는데요. 이 전화번호에 문자로 1억, 자 우리 목표가 1억을 적으셔서 문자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제 채널 구독해 주신 분들 한해서 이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도록 시작됨과 동시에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한두 개 중장기 가치주를 보내드릴 겁니다. 7개월 동안 그냥 제가 주구장창 여러분들께 종목만 날려드리는 거 아니고요. 한 달에 한두 번씩 여러분들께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잘하고 계신지 어떤 애로사항이 있는지 한 번씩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그 라이브 방송 주소 같은 경우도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께 초청을 해드릴 겁니다. 꼭 들어오셔서 같이 참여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 소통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물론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고 있는 고급 정보이기 때문에 꼭 반드시 요청해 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특히 꼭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우리 클로봇의 매매 동향을 좀 살펴보실 때 어떤 거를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냐면요. 여기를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이거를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은 연기금의 순매도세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연기금 같은 경우는 국내 주식 시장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기관 투자자 중에 하나죠. 이들의 매매 동향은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는 데 중요한 지표가 되고 있는데요. 2025년도 12월 달부터 계속해서 지금 우리 클로봇을 하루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순매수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뭐 아주 큰 물량은 아니지만 꾸준하게 계속해서 사모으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사실인데요. 연기금이 코스닥 시장에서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이 2025년도 데이터를 좀 보시면 로봇 관련주와 2차전지 바이오 주식들이 있습니다. 제가 클로봇 수급 말씀을 드린 뒤에 이 국민연금이 2025년도에 국장에서 50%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하면서 도대체 어떤 종목들에다가 투자를 한 건지 그거에 대한 정보를 한번 드릴 건데요. 계속해서 영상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로봇 섹터가 두드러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미래성장 가능성이 높은 산업에 대한 선제적인 우리 국민연금의 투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뭐 해성DS, 심텍, 클로봇 등 특정 종목들의 이런 로봇주에다가 연기금에서 계속해서 순매수세를 진행하고 있다는 거 좀 집중해 보시면서 우리도 좀 중장기적으로 클로봇을 가져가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어쨌든 클로봇의 주가가 좀 반등을 시작하려면 외인들의 매수세, 순매수세가 다시 돌아와야 됩니다. 지난번 과거 때처럼 외인들의 매수세가 좀 붙어줘야 되는데 지금 현재 CES 2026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로봇 관련주들은 이 2026 CES의 기대감으로 많이 주가가 작년 말부터 해서 급등에 급등을 이어갔는데요. 여기에 대한 재료 소멸로 인해서 CES 2026이 끝난 뒤에 로봇주들의 조정이 시작될 거다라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많습니다. 하지만 다른 종목은 몰라도요. 클로봇 같은 경우는 로봇 테마주 중에서도 실적이 뒷받침하고 있는 대장주입니다, 여러분. 단순히 세력들이 들어와서 장난질만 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세력 테마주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다른 종목, 다른 로봇 테마주를 말씀드릴 때는 짧게 짧게 끊어서 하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클로봇과 같은 종목을 말씀드릴 때는 실적이 분명히 2026년도에 더 많이 따라올 종목이고 컨센이 그만큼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보고 가시면서 끌고 가도 괜찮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계속 내용 전달해 드리기 전에 자, 여러분 지금부터 1분만 딱 집중하시면 됩니다. 25년도를 우리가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제가 12월부터 주식 고수로 거듭날 수 있는 주린이 탈출 3개월 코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회원비 전혀 일절 없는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꼭 여러분들 참여해 보시면 좋은 기회가 되실 것 같고요. 혹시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 주식 투자로 한탕 벌어보려고 투자하시는 분은 없으시겠죠? 우리 주식 투자 one two day로 끝낼 게 아니기 때문에 얼마를 여러분들 가지고 트레이딩을 굴리시든 간에 기본적인 핵심 내용은 꼭 알고 하시라는 마음으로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 주식 투자한 지가 얼마 안 되었다, 아니면 오래됐지만 아직도 내 계좌에 손실 종목이 엄청 많다, 그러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본인의 투자 문제점을 좀 고쳐보시는데 좋은 기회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행 방법은요, 제가 딱 3개월 동안에 주 1회, 주 1회, 그러면 총 3개월 동안 12개의 주제로 교육을 진행할 건데요. 해당 커리큘럼은 제가 지금 현재 화면에다 띄워드렸습니다. 첫 주는 오리엔테이션을 할 거고, 그리고 둘째 주는 급등주 반등 시점 잡는 팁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는 단타 scalping 팁을 드릴 거고, 넷째 주는 당일 주도주 선별하는 팁을 드릴 겁니다. 단타 세력주 위주로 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달에는 수익 매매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첫 주는 수익 투자 확률 높은 종목 선별하는 팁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 둘째 주는 종가 베팅 팁, 셋째 주는 눌림목 공략하는 팁, 그리고 넷째 주는 박스권 매매 팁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그리고 우리 세 번째 달, 마지막 달에는요, 종합적으로 실전 매매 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첫째 주는 가짜 돌파를 걸러내는 팁과, 그리고 두 번째 주는 급등하는 종목을 우리가 올라타는 팁에 대해서, 그리고 세 번째 주는 우리 급락하고 있는 종목을 당황하지 않고 대응하는 팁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마지막 주에는 안정적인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잡는 여러 가지 팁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요 정도만 좀 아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혼자 주식 투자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제가 생각되는 내용들만 모아봤고요. 무료 수강 신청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이 전화번호 위에도 보이고 있어요. 같은 위에 보이고 있는 010-4487-7769번으로 문자 여서서 수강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보내주시면은 신청해주시는 분들께 제가 라이브 방송으로 교육 진행했던 URL 영상을 보내드릴 겁니다. 문자로 주소를 보내드릴 건데요. 해당 영상에는 시청해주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질문과 답변도 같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보시다가 어려운 부분도 쉽게 내용 파악이 되실 겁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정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